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거침없이 싸이킥 희망가득 정신건강의학과의 김대영 원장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저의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로서의 가장 어, 사랑하고 관심이 많은 분야인 소아청소년 정신의학의 발달장애, 어, 부모님들께서 가장 염려가 많으시고 걱정이 크신 어, 자폐스펙트럼 장애에 대한 예, 말씀을 조금 드려보겠습니다. 최근에는 부모님들께서 음, 언론이나 또 인터넷의 검색을 통해서 아이들의 어려움에 대해서 관심을 조금 더 빨리 갖게 되셔서 이십사 개월 이내, 뭐 십팔 개월쯤에도 어, 아이들을 이제 진료하시기 위해서 내원하시는 경우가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 이제 오늘 말씀드릴 자폐스펙트럼 장애에 대한 그 궁금증에 대해서 제가 조금 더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시기적으로는 언제 아이들을 그 병원에 데리고 오는 것이 그 가장 진단을 받을 수 있는 어, 연령인가, 이런 걱정이나 어, 궁금증도 크실 텐데요. 물론 연구에서는 그 발달장애가 있고 또 자폐 스펙트럼의 진단에 속하는 아이들이 어, 어린 여-, 개월 수에서도 자신의 그런 증상을, 어려움을 드러낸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긴 하지만, 보통은 저희가 권고드리기에는 어, 그래도 최소 십팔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이 어, 경과하고 지나야 아이의 어, 사회적인 영역에서의 결함이나 불균형을 조금 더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정도 시점을 기준으로 아이들을 어, 병원에 데리고 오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우선 듭니다. 자, 여러분, 인간은, 인류는 어, 계속해서 발달해 왔습니다. 발전해 왔습니다. 그런데 그 발달과 발전의 이유는 사실은 굉장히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생존을 위한 것이죠. 그 생존을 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능력은 어떤 것이라고 여러분께서 생각하십니까? 음, 물론 여러 가지 능력이 있겠죠. 육체적인 힘도 있어야 되겠고, 또 질병이나 질환을 이겨내기, 어, 위해서는 또 다양한 그런 필요한 것들이 있겠습니다. 뭐 원시 시대로부터 의복이든 먹을 것이든 이런 것들을 구하는 능력에 의해서 또 생존이 판가름 나기도 했으니까요. 자, 그런데 가장 중요한 인간의 생존 본능 중에 하나가 오늘 말씀드리게 되는 사회적인 능력입니다. 사회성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이 사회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어, 역시 무리 속에 어, 속할 수가 있는 것이죠. 혼자 동떨어져서 지낸다고 하는 것은 원시 시대로부터 뭐 굉장히 위험함을 내포하는 것이죠. 어, 동물과 마주쳤을 때도 이겨낼 수가 없고, 곡식이나 먹을 것을 찾아내지 못했을 때도 혼자 고립되어 있다면 아마 낙오돼서 더 이상 삶을 지속하지 못할 것입니다. 따라서 이 사회적인 능력 그리고 사회적인 상호 교류가 가능하다고 하는 것은 어, 제가 오늘은 질환의 측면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인간의 본능과 생존에 반드시 필요한 능력입니다. 자, 그런데 자폐 스펙트럼의 어, 진단이 어, 내려지는 아이들의 어, 그 진단의 그 내용들을 좀 지켜보면 그 사회적 상호작용에 필요한 능력의 결함이 있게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아이들을 키우면서 아까 말씀드린 십팔 개월, 이십사 개월 그 무렵에 무엇을 가지고 아이의 사회성이, 사회적인 상호작용이 잘 성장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아차릴 수 있겠는가? 그것들에 대한, 어, 이야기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저희가 말씀드리고 싶은 이제 아이를 관찰하시면서 눈여겨보셨으면 하는 부분은 역시 눈맞춤이라고 하는 부분을 빼놓을 수가 없겠습니다. 여러분, 눈맞춤은 어떻습니까? 눈맞춤이라고 하는 것, 여러분께서 누군가와 대화를 하시거나 음, 회사에서 일을 하시거나 발표를 하실 때, 어, 눈맞춤이라고 하는 능력은 굉장히, 어, 비언어적인 능력 중에 중요한 작용을 합니다. 자신감이 없어서 땅만 바라보고 있거나 또 누군가가 얘기를 하는데 먼 산 바라보듯이, 어, 관심이 없는 것을 드러내주기도 하죠. 그러니까 눈맞춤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동작이기도 하지만 그 속에 내포되어 있는, 어, 정서가, 어, 스며나오는 일종의 통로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음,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부모님이 아이 앞에 가서 방긋 웃어주시거나, 어, 어떤 모습을 드러내셨을 때 아이가 당연히 부모님을 바라보게 되죠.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어, 눈맞춤이라고 하는 것은 그거보다는 조금 더 질적인 얘기입니다. 자, 그러니까 저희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여, 여러분께서 사랑에 빠지셨을 때 사랑하는 사람과 내가 테이블을 마주 앉아서 이렇게 눈으로 지켜볼 때, 바라볼 때 지그시, 어, 사랑에 충분한 감정이 담, 담긴 눈빛과도 유사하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아이가 부모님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굉장히 달콤한, 스윗한 눈, 눈빛을 이렇게 교환한다. 뭐, 그렇, 그렇기보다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눈맞춤이 이루어진다. 그래서 계속해서 엄마를 지켜보고 있진 않지만 엄마가 나타나거나 바라보거나 사랑이 담긴, 어, 아주 미소를 띄울 때 아이도 그것에 관심을 가지고 엄마가 준 그런 자극과 비슷한 것들을, 어, 돌려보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호명입니다. 호명 반응하심, 이렇게 떠올려 보시면 여러분께서는 어떤 생각이 좀 드십니까?
내가 누군가 이름을 불렀을 때 두영아 라고 불렀을 때 그분이, 그 상대방이 부른 사람을 향해서 고개를 돌리고 어, 바라본다. 이렇게 호명 반응이라고 하는 것을 떠올리실 수도 있지만, 저희가 생각할 때 특히 발달 과정에 있는 아이의 호명에 대해서, 호명 반응에 대해서 생각하실 때는 지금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보다는 조금 더 질적으로 어, 높은 수준의 것이 돌려져야 됩니다. 돌아와야 됩니다. 그것은 어떤 뜻이냐면, 아이가 지금 놀이를 가-, 하고 있고 관심을 가지고 있는 장난감에 어, 온통, 어, 이렇게 흠뻑 정신이 팔려서 놀고 있다. 그렇지만 부모님이 아이의 이름을 불렀을 때 아이가 단순히 쳐다볼 뿐만 아니라 부모님이 나를 왜 불렀지? 지금 나에게 어떤 것을 주려고 하지? 라고 굉장히 관심을 가지면서, 어, 바라보는, 그리고, 어, 고개를 돌려서 부모님의 그런 부름에, 어, 좀, 아, 끈적끈적한 반응을 돌려주는, 그러니까, 어, 호명 반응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누군가가 나의 이름을 불러서 거기를 한번 바라보는 수준이 아니고 그거보다는 질적은, 질적으로 높은 수준의 반응을 조금 더 보여준다. 그러니까, 어, 몸을 일으켜서 가까이 오기도 하고 엄마가 무엇을 주려고 하는지 왜 불렀는지를 궁금해하기도 하는 것까지 포함되어 있어야 조금 더 건강하고 수준이 높은 호명 반응을 돌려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는 것처럼 포인팅이라고 하는 것, 예, 저희가 이렇게 가리킨다 하는 것에 대해서도 예, 발달 과정에 있는 아이들에 대해서 잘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포인팅에는 여-, 역시 종류가 몇 가지 있죠. 그래서 아이가 어딘가를 이렇게 가리키는 것, 이것으로부터 시작하고 부모님에게 내가 원하는 것과, 어, 관심 있는 것을 함께 이렇게 바라보도록, 어, 이렇게, 어, 포인팅을 할 수도 있고요. 또는 부모님이, 어, 손가락을 어디, 어디, 어느 곳을 향해서 가리키시는 것에 대해서 나도 관심을 가지고 같이 바라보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이 다 포함됩니다. 그런데 이 포인팅이 중요한 이유는 포인팅을 통해서 내가 이 사람과 상대방과 함께 하고 있다는 것, 감정을 공유하거나 관심을 공유할 수 있는 시작점이 되기 때문에 포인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여러분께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야, 저기 좀 봐봐. 저기 굉장히 놀라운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 뭐 이렇게 할 때 저희가 말로 하기도 하지만 정확하게 어딘가를 가리켜서 거기에 함께 있는 사람들 모두의 관심을 끌고 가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아이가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것, 관심 있는 것에 대해서 함께하고 있는 사람과 어떤 몸짓을 통해서 주 관심을 어, 공유한다. 어, 저희가 공동주시라고 하는 joint attention을 떠올리실 수도 있지만 이러한 동작 하나하나가 아이의 정서 발달을 보여주는 것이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자, 역시 또 하나는 여러분, 아이의 발달 문제를 바라보실 때 놀이 패턴을 보시는 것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놀이 패턴은 이제 부모님들께서 진료 상황에서 데리고 오시면서 걱정하시는 것 중에는 뭐 아이가 어, 자동차를 일렬로 나열하기만 한다, 또 자동차의 바퀴만 계속해서 굴린다든지 자기의 눈높이에 맞춰서 자동차를 이렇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움직이기만 한다, 특히 아이는 그중에 어, 바퀴에만 관심이 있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가지고 오시기도 합니다. 자, 여기서 조금 제가 좀 주의를 환기시키고 싶은 부분은, 저희가 이제 어머님들께서, 부모님들께서 인터넷에 진단기준 같은 거를 찾아보시면 어, 왠지 너무나 명확하게 우리 아이의 모습하고 일치하는 것 같은 느낌을 어, 과도하게 좀 많이 가지게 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꼭 뭐 발달의 문제가 아니더라도 공황장애든 또 경기, 뭐 인격장애 같은 것들도 진단기준 찾아보면 아, 내가 저 진단기준에 너무 많이 부합한다 라는 그 느낌을 많이 가지실 수 있는데, 예, 발달 문제도 특히 어, 어느 시점에 우리 아이의 모습을 보면 그 진단기준과 너무 많이 부합하는 것 같아서 걱정이 커지게 되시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것이 굉장히 질적인 문제들이기 때문에 저는 부모님들께서 조금 염려가 되실 때는 반드시 어, 저와 같은 소아정신과 어, 전문의, 발달을 집중적으로 보는 소아정신과 전문의와 만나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것은 어, 정신과 선생님 중에도 소아청소년을 오래 보신, 또 발달을 많이 경험하신 선생님들은 보실 수 있지만, 그래도 세부 전공으로 소아청소년 정신의학 그리고 발달의 문제를 보신 분들이 진료 상황에서 아이의 반응이나 아이의 눈빛이나 아이의 그런 부모님과의 관계를 아주 섬세하고 예리하게 볼 때 조금 더 극명하게 드러내고 구분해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부모님들께서 너무 소아정신과에 내원하시고 의사하고 만나시는 것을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아, 저는, 저는 그렇습니다. 진료를 본다 그래서 아이의 문제가 다 어떤 진단이 내려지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하면 아이를 더 잘 도와주실지에 대한 어, 좋은 조언을 얻으실 수도 있고, 앞으로의 계획을 또 집에서 어떻게 도와주실지에 대한 정보를 얻어가실 수도 있는 시간으로 저는 생각하셨으면 참 좋겠다는 느낌입니다. 아까 놀이 패턴 얘기 드리다 말았는데요. 놀이 패턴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셨으면 하고 바라는 것은 부분은 뭐냐, 아이가 이 놀이 패턴이 확장되어 가고 그것을 통해서 정서가 발달한다는 의미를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인간은 즐거움을 추구하게 마련입니다. 아이가 혼자 놀기도 하지만 부모님과 놀아보고 친구와 놀아보면 그것이 너무 즐겁기 때문에 다시 혼자 놀이로 돌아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자연스러운 것이 놀아달라, 어, 재밌고 신나게 좀 엄마 아빠께서 놀아주신 것을 아이가 기억하게 또 추구하게 해주시는 것. 그런데 아이가 그것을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렇게 요구하고 원하는지를 바라보시면 되게 좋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자동차, 바퀴, 돌아가는 것에 대한 집착은 저는 어떻게 생각하셨으면 좋겠냐. 연구에서는 건강한 발달을 하고 있는 아이들도 특정 시간에는 그렇게 특별히 꽂히는 게 있습니다. 꽂혀가지고 거기서 못 빠져나오고 어, 몇 달 동안은 그것에만 이렇게 몰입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 저희가 볼 때는 그것도 한두 번입니다. 그래서 이, 삼 개월 정도까지는 아이가 어떤 특정한 것에 꽂혀 있는 것이 가능하지만 확장성이 떨어진다고 하는 것, 그리고 굉장히 지엽적인 것에 지나치게 꽂혀 있다고 하는 것은 좋은 사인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부모님들께서 지나치게 걱정하실 필요도 없지만 우리 아이가 너무 지엽적인 것에 꽂혀 있고 더 즐거운 것을 경험하게 해줬는데도 빠져나오지 못한다고 한다면 저는 그것은 조금 전문가와 만나보실 수 있는, 어, 사인이 된다라고 생각하게 되, 되기도 합니다. 자, 여러분, 이 사회적인 능력, 상호작용에 위-, 필요한 능력이 결함되어 있는 것이, 어, 자폐성, 어, 스펙트럼, 자폐 스펙트럼의 이제 어려움이라고 했는데요. 이런 것들이 나중에는 어떤 문제를 불러일으키느냐, 건강한 또래 관계로부터 우리 아이가, 어, 멀어지게 만들고, 또 그 건강한 또래 관계가 이탈된다는 의미는 사회적인 관계, 또 사회적인 성장을 통해서 우리 사회에서, 어, 필요한 역할을 하고 본인의 삶을 건강하게 해나가는 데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자폐 스펙트럼이냐 아니냐 이렇게 꽂히지 마시고 우리 아이의 사회적인 능력, 사회적인 상호작용의 능력이 건강하게 잘 유지되고 발달하고 있는지를 관심 가져주시는 것은 정말 필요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특히 아이들이 어, 이런 발달이 조금 지연되거나 늦을 때 부모님들이 걱정 많이 하시게 되는데, 저는 이제 어떤 말씀 좀 드리고자 하느냐, 혼자서 부모님께서 너무 걱정하고 염려하시기보다는 역시 적정한 시기에 적합한 판단을 우리가 조금 들어보실 수 있도록, 또 너무 염려보다는, 어, 이렇게 전문가의 의견을 들어보시면 부모님의 마음의 부담이 줄어드실 수도 있고 앞으로 가야 될 길에 대한 좋은 가이드라인을 얻으실 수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도움 받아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자폐 스펙트럼에 대해서 그 중에서도 아이의 사회적인 발달, 사회적인 상호작용의 능력을 초기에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좀 알아차릴 수 있을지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부분은 워낙 중요하고 부모님들께 전달해드리고 싶은 정보가 많아서 추후에 조금 더 이어서 자세한 말씀으로 지-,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거침없이 싸이킥, 그리고 정신과 의사의 여러분을 위한 응원과 또 힘이 되는 이야기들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